매일 아침 많은 노인들이 건강을 위해 가볍게 시리얼이나 시판 과자를 선택하며 하루를 시작한다. 이 작은 습관이 그들에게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채로 말이다. 처음에는 단순히 혈당이 급격히 치솟으며 시작된다. 뇌는 혈당의 급증에 반응하여 인슐린을 분비하고 혈관 내부에는 혈액의 점도가 높아지면서 서서히 긴장감이 생긴다. 이 과정에서 피로와 두통, 답답한 느낌이 시작되며 일상생활이 조금씩 힘들어지는 모습이 흔히 목격된다. 하지만 이는 시작에 불과했다. 시간이 지나면 혈관 내벽이 서서히 손상받기 시작한다. 혈당의 반복적인 급등은 혈관벽의 염증을 유발하며 미세한 상처들이 쌓여두기 시작한다. 이 작은 손상들이 쌓이면 혈관 내벽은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게 되며 내부는 뻣뻣해지고 좁아진다. 결국 혈류는 점차 좁아지고 혈전이 생길 위험이 높아지게 된다. 이 단계에서 혈관이 막히는 것은 시간 문제이며 작은 혈전이 떨어져 나와 혈관을 막거나 내부 압력이 급증하며 혈관이 터지는 사고까지 이어질 수 있다. 이는 생명을 위협하는 일시적 또는 영구적인 손상으로 치명적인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전조가 된다. 특히 고령자일수록 혈관의 탄력성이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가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작은 혈전 하나가 치명적인 내부 출혈로 번지는 사례도 끊이지 않는다. 따라서 이 모든 위험이 점점 다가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실천이 필요하다. 아침에 적당한 온도로 먹는 자연식품인 따뜻한 미역국이나 저염 채소 수프를 선택하고 정해진 시간을 꼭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미역국은 최소한 육십 도 이상, 약 팔십 도에서 구십 도 사이로 먹어야 체내 흡수 과정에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 또 신선한 과일이나 견과류를 열 시에 조금씩 섭취하면 혈당 안정을 돕고 혈관 건강을 지켜줄 수 있다. 이러한 작은 변화는 혈관 내벽의 손상 진행을 늦추고 혈전 형성을 차단시키며 궁극적으로 치명적인 뇌졸중이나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임을 기억해야 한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이따금씩 숨어있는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 위험을 키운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올바른 식습관으로 전환하는 것이 절대 늦지 않다. 점차 혈압이 상승하고 가벼운 어지러움이 반복되기 시작한 노인들은 어느새 일상에서 흔히 일어나는 증상처럼 느끼기 쉽다. 그러나 이 작은 문제들이 사실은 치명적인 심장마비와 뇌출혈로 이어질 위험을 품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
혈액 속 혈전은 처음에는 혈압이 올라가거나 몸이 무거운 느낌, 심한 피로감으로만 나타날 수 있다. 하지만 이때의 혈전은 서서히 크기와 수가 늘어나며 혈관 내부에 서서히 돌덩이처럼 굳어지고 쌓이기 시작한다. 이렇게 작은 혈전들이 점차 혈관의 좁아진 길목을 막기 시작하면 우리의 몸은 조금씩 신호를 보내기 시작한다. 몸이 무거워지고 팔이나 다리의 감각이 마비되거나 심장과 뇌의 혈류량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빈번한 가슴 통증이나 심한 두통, 감각 이상이 발생한다. 이들은 단순한 일시적 증상으로 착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돌덩이처럼 굳어진 혈전이 이미 혈관 내 내부에 자리를 잡고 있다는 신호다. 혈전이 완전히 자리 잡아 혈관이 막히게 되면 그 즉시 심장이나 뇌로 혈액이 흐르지 않게 된다. 이때는 이미 심근경색이나 뇌출혈이 발생한 상태로 환자의 상태는 빠른 시간 내에 치명적이 될 수 있다. 병원에 실려온 많은 노인들은 이 순간 거의 반응을 멈춘 채로 발견되며 의료진들은 매일 밤마다 목격하는 가장 끔찍한 광경을 떠올리게 된다. 환자의 피부는 창백하거나 푸르게 변하며 의식이 거의 없거나 혼수 상태에 빠진 채로 응급실 침상에 누워 있다. 일부는 이미 생명 유지 장치에 연결되어 있으며 생존 여부도 불확실한 위험한 상태로 발견된다. 의료진들은 이 무서운 변화에 대해 입을 모아 이야기한다. 혈전이 혈관을 막고 그 뒤를 이어 심근경색 또는 뇌출혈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과정은 매일 볼 수 있는 가장 끔찍한 현실이다. 그러나 이 모든 위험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 혈관이 이토록 약해진 상태에서는 작은 충격이나 외부 자극도 치명적인 사고를 일으킬 수 있다. 몸에 가벼운 충돌이 일어나거나 작은 넘어짐, 급격한 온도 변화나 교통소음에 의한 일시적 혈압 상승도 혈관 파열을 불러일으키는 위험 요인이다. 혈류가 차단되거나 혈관 내부 압력이 돌연 높아지면서 혈관벽이 터지고 내부 출혈이 발생하는 사고들은 잠깐의 무방비한 순간에 갑작스럽게 일어난다. 이러한 사고는 즉시 생명을 위협하며 빠른 응급조치를 받지 않으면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다. 의사들은 이미 수많은 사례를 통해 이 무서운 현실을 목격하며 혈관이 이렇게까지 약해지고 손상된 상태에서는 평상시의 작은 충격도 치명적 위험임을 재차 경고한다. 혈관이 갈수록 무너지며 내부 압력이 급증하는 순간 돌연 혈관 파열과 대량 출혈이 일어나며 그 순간이 바로 생사의 기로임이 명확해진다. 그리고 이 위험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커지고 있다.
혈관 내벽의 손상은 점차 심하게 번지고 혈전이 꼭 맞물리면서 혈관은 거의 막히고 만다. 돌연 혈관이 터지는 일은 급격히 찾아오며 주변에 아무도 없다면 그 결과는 참담하다. 이미 혈관이 조금이라도 약해졌다면 작은 물리적 충격 하나가 예방책 없이 치명적인 사고로 직결될 위험이 크며 또한 급격한 혈압 변동은 속수무책으로 혈관이 터지는 것을 부추긴다. 이상적인 혈관 건강 관리를 위해서 적어도 매주 세 번 하루 삼십 분씩 걷기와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특히 운동 전후 십 분 정도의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운동 강도는 무리하지 않게 유지한다. 온도는 실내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로 유지하고 땀이 많이 나거나 힘들 때는 즉시 휴식을 취한다. 급격한 온도 변화는 피하고 혈압이 최대 백삼십 이상으로 치솟거나 내려가는 것을 막기 위해 저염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혈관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식사 시 팔십 도에서 구십 도 사이에 따뜻한 미역국을 섭취하며 하루 동안 총 팔 온스 분량의 미역국을 일정 간격으로 먹는 것이 특히 효과적이다. 함께 신선한 과일이나 견과류를 열 시에 소량 섭취함으로써 혈당을 안정시키고 혈관 내 염증을 예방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한다. 이처럼 작은 습관들이 지속적으로 혈관의 손상을 늦추고 돌연사와 치명적 사고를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절대 늦지 않다. 혈관이 이미 약해지고 손상된 상태에서 작은 충격이나 자극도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무서운 현실로 통념이 되어버렸다. 이 단계에 이르면 혈액이 혈관벽을 따라 퍼지며 출혈이 내부 공간으로 급격히 확산되기 시작한다. 치명적인 뇌내 출혈이 발생하면 신속한 응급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의식을 잃거나 생명유지장치에 의존하는 상황까지 치닫는다. 내부 출혈은 마치 시간이 빠르게 흐르듯이 폭발적으로 진행되는데 이 과정은 신경계와 혈관이 거의 파괴되어 주변의 도움을 요청할 시간조차 허락하지 않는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병원 도착 직전이나 도중에 의식을 잃거나 사망하는 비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의사들은 이 비극적인 순간들이 매일 밤마다 반복된다고 증언한다.
피부는 창백하거나 푸르게 변하며 입술과 손끝에 청색증이 드러나기도 한다. 내부 출혈의 심각성을 직감한 의료진들은 긴장감 속에 혈액 응고제와 함께 긴급 수술팀을 출동시키지만 이미 손쓸 틈이 없거나 내부 뇌출혈이 너무 커서 치유가 불가능한 경우도 흔히 목격된다. 이러한 비극은 치명적이라는 사실보다 더 무서운 것은 이 사건들이 자연스럽고 무증상인 일상생활 동안 차곡차곡 쌓인 혈관 내 손상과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이다. 혈전이 조금씩 커지고 혈관벽이 약해지면서 작은 이물질이나 혈류의 비정상적인 압력 변화에 의해 혈관이 터지는 사고가 갑작스럽게 일어난다는 것이다. 게다가 자칫 간단한 가벼운 충돌 또는 넘어짐 또는 예방이 어려운 혈압의 급증이 이 치명적인 출혈을 촉발하는 원인으로 작용한다. 환자가 갑자기 쓰러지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할 시간도 없이 내부에서 시작된 출혈이 급속도로 퍼지면서 결국 생명을 앗아가는 장면은 연쇄적 악순환의 최종 결과물이다. 이러한 큰 사고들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이유는 혈관이 이미 극단적으로 약화되어 있기 때문이다. 내부 압력이 수시로 급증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혈관이 터지고 내부 출혈이 일어나면 주변에 아무도 없거나 적시에 대응하지 않으면 생명을 구하기가 불가능하다. 혈관 건강은 누적된 손상을 치유하는 것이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며 이 악순환을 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원천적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매주 세 번 삼십 분씩 가벼운 걷기와 스트레칭을 실천하고 운동 전후 십 분간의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활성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실내 온도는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로 유지하고 과도한 무리와 급격한 온도 변화는 피하며 특히 혈압이 백삼십 이상으로 상승하거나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저염식 식단을 병행해야 한다. 매일 아침 팔십 도에서 구십 도 사이의 따뜻한 미역국을 백오십 밀리리터, 약 오 온스씩 세 시간 간격으로 먹어 혈관 건강을 보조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하루 팔 온스 분량의 미역국 섭취는 혈액 내 염증 수치를 낮추고 혈전 형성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이다. 더불어 오전 열 시에는 신선한 과일이나 견과류를 소량 약 삼십 그램 섭취하여 혈당 안정과 혈관 내부 염증을 예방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결국 혈관 손상을 늦추고 급격한 혈관 파열과 내출혈 발생 가능성을 크게 낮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며 지금 바로 일상생활 속 작은 실천들을 시작하는 것 만이 더 큰 비극을 예방하는 유일한 길임을 기억하자.